사 번이 친구 중에 한 분 연령대가 사십 대 중반이다. 사십 대 중반. 이 번이요? 일 번? 올백 맞았다? 네. 이 번. 아, 뮤직비디오? 예지쌤은요? 삼 번? 소개팅? 강사님은요?
아, 저요? 아, 너무 어려워. 아, 왜 다 그랬을 것 같지? 어, 네.
재밌죠?
소개팅? 소개팅 할까? 아, 뮤직비디오? 뮤직비디오 왠지 애기였을 때 찍었을 것 같아. 귀여워. 어, 삼 번?
음,
소개팅? 소개팅.
삼 번이요?
네.
정답은 삼 번입니다.
와우!
두 분 맞추신 거죠?
맞췄어.
강사님이랑 예지쌤 맞추셨어요.
유! 하이파이브! 그거 왜 넣었어요? 그 소개팅 했다?
아, 이 친구랑 소개팅 할 뻔했는데 제 친구, 남자, 남자 사람 친구가 제일 친한 친구가 그 친구예요.
어.
그래서 이제 성신여대에서 볼링 치면서 밥 먹자 했는데 이제 갑자기 프로듀스에 나가게 됐어요.
아, 하고 나갔어야 됐는데.
진짜 만나보고 싶었거든요.
어, 하고 나갔어야 됐는데. 아깝다.
근데 이 친구가 연애 경험이 없대요. 티엠아이.
오, 그럼 그때 했어야 됐는데.
<laughs> 근데 이제 드라마에서 뽀뽀하더라고요. <laughs> 네.
맞아.
이거 하고 이제 끝 넘어가요?
네, 우리 진진진가 다 하고 그리고 가가가진 하자. 응.
이거 하고.
어, 재밌다.
<laughs>
다 맞춰야지?
안녕하세요. 지혜를 나누는 강사 윤예지입니다.
네.
저도 세 가지의 진실과 한 가지의 거짓을 얘기해 볼 테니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, 저는 뉴스에 이름과 얼굴이 나온 적이 있다. 두 번째, 나는 초등학생 때 에스엠 공개 오디션에 합격한 적이 있다.
오.
세 번째, 나는 맥도날드 한국 대표와 사진을 찍은 적이 있다.
음.
마지막으로 나는 모 대학교 총장님과 식사를 한 적이 있다.
음.
한 가지만 거짓입니다.
아, 다시 일 번, 이 번 뭐였죠? 일 번.
일 번은 뉴스에 이름과 얼굴이 나온 적이 있다.
아,
이 번은 초등학생 때 에스엠 공개 오디션에 합격한 적이 있다.
어.
이 번.
이 번, 이 번, 일 번. 지금 일 번 두 분과 네 분이 이 번이라고 하셨는데 정답은 이 번입니다. <laughs>
유후! <laughs> 이 번 하이파이브.
오디션 본 적, <laughs> 오디션 본 적도 없고요. 뉴스는 예전에 한번 인터뷰한 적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름하고 얼굴이 나와버렸습니다. 잘 맞추신다.
어, 진짜. 네, 안녕하세요. 저 건강한 아름다움을 전해줄 정다영 강사입니다.
네.
어, 저의 세 가지 진짜와 한 가지, 어, 아, 어, 한 가지 가짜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무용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적이 있다.
음,
그리고 두 번째는 뉴스에 방송 출연한 경험이 있다.
음.
그리고 저는 삼만 인플루언서이다. 그리고 저는 연예 경험이 한 번이다. 응, 가짜.
오. 어, 삼만 인플루언서면은 좀 노하우 좀 공개해 주세요.
맞죠? 음, 응?
네.
학원? 학원? 음. 예지쌤은요? 삼 번? 음. 어.
나도, 나도 삼 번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삼만은 아니지 않을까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가짜는 삼 번입니다.
나 또 맞췄다!
삼 번, 삼만 인플루언서이다. 아, 저의 희망사항입니다.
와우! 와우!
어, 쌤 신기 있는 거 아니에요?
저 이거 맞추는 거 되게 좋아해요, 선생님. 와, 나 다 맞출 거라니까? 어디 보자.
어, 네, 어, 저는 어, 향기를 확 내뿜는 강사 <laughs> 황소영입니다. 네. 아, 쌤이 주신 힌트로 해봤어요. 어, 일단은 첫 번째, 음, 나는 모델 제안을 받은 적이 있다.
어, 두 번째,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있다. 세 번째, 나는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가 넘는다. 어, 네 번째, 해외에서 이 년 이상 살다 왔다. 입니다. 두 번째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있다. 첫 번째는 모델 제안을 받은 적이 있다. 이 번이 가짜. 사 번이 가짜. 삼 번.
이, 이, 아, 어렵다. 실제로 봐야지 뭐 알 수 있을 것 같아, 이게. 아, 티비 출연한 적이 있다? 삼 번이 뭐였다고요?
삼 번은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가 넘는다.
아, 잘 안 보여, 여기서. 음.
<laughs> 사 번. 사 번이 가짜. 그러면 사 번이 두 분, 삼 번이 한 분, 이 번이 한 분?
나도 이 번.
이 번? 확실하세요, 쌤?
어?
변경의 기회를 드릴게요. <laughs> 확실하십니까?
아, 뭐야. 오십 킬로그램 안 넘나? <laughs> 뭐지? 넘어야지. 오십 킬로그램 안 넘으면 안 되지. 다 넘어야죠. 어, 뭐지? 아, 여기서 틀리는 거야? 티비. 모델제. 모델제 왠지 받았을 것 같아. 골반이 좀 넓은 게 <laughs> 받았을 것 같고.
아, 오늘 하필 이런 옷을 입고 와가지고.
어, 골반이 넓은 게 왠지 모델 제안을 받았을 것 같고. 티비 출연, 티비 출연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주면 안 돼? 티비 출연 너무 어렵다.
티비 출연이요?
음.
티비 프로그램은 이제 드라마. 사 번. 사 번이 해외에서 이 년 이상 살다 왔다. 이 번. 이 번. 쌤은요?
저도 이 번.
이 번요?
제발.
어. 네, 정답은 이 번입니다.
아, 쌤한테 내가 못 맞추게 하려고 했는데 안 걸리시네.
하이파이브! 와, 나 다 맞췄어. 어떡해. 네 번, 네 번 맞췄어요.
어떡하세요, 오늘.
와, 대박이다.
자리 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저는 너무 쉬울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어려워요.
네, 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는 강사 유지혜입니다. 저의 진진진가를 한번 네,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미용사 피부 부분 국가 자격증이 있다. 두 번째, 사내 프로모션 전국 일 등 경험이 있다. 세 번째, 운동을 하다가 전향했다. 네 번째, 헤어 모델을 한 적이 있다.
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미용사 피부 국가 자격증이 있다. 두 번째, 사내 프로모션 전국 일 등 경험이 있다. 세 번째, 운동을 하다가 전향을 했다. 네 번째, 헤어 모델을 한 적이 있다. 골라주세요. 자, 다연 선생님은 삼 번, 이 번, 일 번.
음.
네, 지금 골고루 나오고 있고요. 일 번 두 분. 저희 강사님은 어떤 선택하시나요?
잠깐, 이 번이 뭐였죠? 이 번이? 네, 이 번일 것 같아.
사내 프로모션 전국 일 등 경험이 있다가 이 번입니다.
이, 이 번.
자, 다시 한번 거수할게요. 일 번이신 분, 두 분, 이 번이다. 어, 강사님까지 두 분. 자, 삼 번이다. 어, 네, 삼 번 나오셨고요. 그다음 사 번은 아무도 지금 선생님이 없는 관계로 아무도 없고요. 자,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. 저의 진진진가에서 가짜는요, 사 번 헤어 모델을 한 적이 있다가 가짜입니다.
아, 아, 뭐야. 왜 미용 자격증 있으면 헤어 모델도.
아, 제가, 제가 이게 지금은, <laughs> 지금 몸이 굉장히 굵어졌지만, 어, 소시적에 육상을 하다가 다리 부상으로 인해서, 네, 전향을 했어요. 네, 덕분에 이렇게 무럭무럭 살이 잘 쪘답니다. 네. <laughs> 이상입니다.
와, 나는 헤어 자격증이 있으니까, 피부 미용? 뭐 자격증이 있으니까 헤어 모델이 거기서 같이 이렇게 해주잖아요. 한 줄 알았어. 아, 와, 이거 진짜 혼란을 줬어. 어, 아까워. 음, 아까워. 다 맞추고 싶었는데. 음.
다가가진 언제예요?
가가가진? 이어서 해야죠. 근데 우리 선생님 언제 들어와요? 진진진가 선생님 한 명 해야 되잖아. 안 들어와요?
지금 그거 뭐지? 그, 그 컬러, 퍼스널 컬러 하러 가셨어요.
어? 진짜? 수업하다가?
아, 네, 거기서 모델이 필요하다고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사전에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
아, 좋아요? 그럼 우리 이제 또 가가가진 다시 또 맞춰봐. 이번엔 다 맞춰야지. 좋아.
어? 나부터요? 아, 그러면 그냥 저 먼저 할게요.
음. 네. 가가가진 진짜 재밌다.
어, 가가가진 첫 번째, 어, 다리 모델로 활동을 한 적이 있다.
써볼게.
두 번째, 연애를 열 번 이상 해봤다. 세 번째, 고등학교 내내 학생회 임원으로 활동했다. 네 번째, 유부남에게 대시받은 적이 있다.
<laughs> 웃기다. 어, 이 중에 진짜 뽑는 거죠?
네, 진짜, 네.
음,
삼 번이 고등학교 내내 학생의 임원으로 활동했다. 삼 번 진짜? 삼 번. 일 번. 다리 모델로 활동한 적이 있다. 일 번. 그러면 일 번이 두 분, 삼 번, 어, 이 두 분.
진짜. 나 사 번.
쌤은요?
사 번. <laughs> 왠지 받았을 것 같아.
사 번? 사 번이 진짜? 음. <laughs> 네, 정답은 어, 사 번입니다.
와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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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대단하시. 아, 넘어가지 않았습니다. <laughs>
와, 대박. 저 맞췄어요. 와, 나 맞췄어. 음, 좋아.
네, 이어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의 가가가진을 말씀을 드리자면요. 첫 번째, 로또 이 등이 된 적이 있다. 이 등입니다.
와.
두 번째, 방송에서 나온 적이 있는데 인터뷰를 한 적이 있다. 세 번째, 미용사, 헤어 국가 자격증이 있다. 네 번째, 학생의 활-, 활동을 했다. 다시 좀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는 로또 이 등이 된 적이 있다. 두 번째는 방송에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다. 세 번째는 미용사 헤어 국가 자격증이 있다. 네 번째는 학생의 활동을 했다.
아까 자격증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?
이상입니다.
진진진가에서?
아까는 피부 부분이었어요.
아, 이번엔 헤어. 어,
네, 국가가 두 개입니다. 피부와 헤어로 있죠.
어, 근데 약간 피부가 자격증이 있었던 거고, 이거는 이제 모르는 거고.
네.
음.
자, 거수할게요. 일 번이신 분. 어, 없고요. 이 번이신 분. 어, 일 번 나왔고요. 이 번 안 계신가요? 아, 이 번 나왔고요. 한 분 한 분씩 나왔습니다. 삼 번. 네, 안 계시고요. 어, 삼 번 나왔고요. 사 번 계신가요? 사 번이 학생의 활동을 했다가 사 번입니다. 사 번. 네.
나도 사 번.
강사님, 사 번. 네. 자, 여기서 진짜 하나고 나머지 다 가짜인 거 맞죠? 저의 진실은 사 번이 진실입니다.
와!
네. <laughs> 네, 지금 두 분 맞추셨어요. 저는 학생의 활동을 했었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진실이고요. 미용사 국가자격증 부분에서 헤어는 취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없습니다. 네.
그치. 아까 헤어 모델 안 했었던 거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았어.
이상입니다.
와,
<laughs> 저의 진짜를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저는 조그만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물맛을 잘 구별할 줄 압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삼만 인플루언서는 아니지만 이만의 유튜버입니다. 그리고 하루에 남자한테서 두 번 대시 받은 적이 있습니다. 이 번이 뭐였죠? 이 번이 몰라. 진짜? 음. 음. 사박 대시? 두 번 대시? 오. 오. 이 번이요?
이 번.
이 번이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저의 진짜는 물맛을 잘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이 있습니다.
어, 나 또 맞췄어.
오, 진짜 신기해요.
마지막이죠? 와, 여기, 이, 이 선생님 맞추면.
저랑 세 번째 판 오메티를.
아, 한, 아, 또 있구나. 두 분 더 있구나. 응.
네, 제가 해보겠습니다. 저는 학창시절 체육 과목 전교 일 등을 한 적이 있다. 두 번째, 사실 제 이름은 개명한 이름입니다. 세 번째, 저는 전교회장 출신입니다. 네 번째, 저는 합창단 출신입니다. 이 중에 진짜는 하나입니다.
전교회장?
전,
난 삼 번.
전교회장. 지금 일 번 한 분, 이 번 한 분, 삼 번 한 분이거든요.
개명. 잠깐. 합창단, 전교. 아, 나 너무, 너무 어려워, 지금. 정교회, 왠지 정교회장은 아닌, 뭔가 많이 했는데 정교회장은 아닌 것 같고, 합창단은 아닌 것 같고, 체육 과목 일 등? 개명했다? 개명했다? 개명, 체육? 개명했다? 이 번? 이 번. 아닌가? 아, 어렵다.
과연 지혜로운 지자는 개명한 지자일까요?
예, 그럴 것 같습니다.
합창단 사 번이 한 분 나왔습니다. 이제 강사님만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번.
이 번. 그럼 이 번이 두 분, 일 번 한 분, 삼 번 한 분, 사 번 한 분. 정답은 저는 합창단 출신입니다.
오, 아, 틀렸어. 아, 합창단?
제가 보이스가 계속 약하다고 해서 이거 함정인데요.
네.
제가 중학생 때 성대결절이 와서 초등학생 때로, 초, 초등학생 때 계속 합창단 활동을 하다가 중학생 때부터 이제 못하게 됐어요.
오, 그렇구나.
전교 회장은 무슨 저 반의 회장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<laughs>
어, 어, 합창단.
아, 체육은 우승까지 했어요.
진짜요? 네, 저의 가가가 진입니다. 일 번, 봉사활동 팔 년차 프로 봉사러이다. 이 번, 눈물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. 삼 번, 월급이 오백만 원이었다. 사 번, 북한 출신 친구가 있다.
음.
봉사활동 팔 년차 프로 봉사러. 이 번은 눈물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고, 삼 번 월급이 오백만 원이었다. 사 번 북한 출신 친구가 있다. 이 번이요? 예지쌤 이 번. 눈물. 사 번 북한 친구. 삼 번 월 오백만 원. 네.
북,
서영쌤은? 이 번.
난 북한 친구.
아, 사 번이요? 일 번 아무도 없네요. 정답은
어, 다 틀린 거야?
사 번이요.
사 번!
네, 사 번이요.
맞췄다.
와, 어떻게 잘하시지?
있을 것 같아. 아까 전에 사십 대 친구들도 있다 그랬죠.
네.
선생님 좀 다양한 친구들을 만날 것 같아.
아, 되게 많아요.
어? 어디서? 어? 아, 나도 어디서 만났냐고요. 어디서? 어?
아, 저 러시아 살 때 북한 친구들이 많아요.
아, 러시아에서. 아, 그렇다, 그렇다. 러시아. 음. 저 맞췄어요.
아, 나 진짜 빵점이네.
빵점도 있어요?
예, 저요.
음. 아, 음.
내 진진진가
강사님 무너졌어요. 네. 대단하시네요.
음, 우리 다 했어요? 다 했어. 아, 재밌다. 재밌죠? 이거 엄청 재밌어요. 그리고 이거 하면은 학생들이 엄청 재밌어요. 그리고 그거에 대한 질문 이제 하게 되고, 북한 친구요? 막 이렇게 하잖아요. 북한 친구 어디서 만났어요? 막 이렇게 물어보면, 아, 제가 러시아에 있을 때 이런 이렇게 해서, 와, 러시아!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러시아에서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? 그러면 그런 것들 자체도 되게 궁금하고 되게 신선하고, 그리고 아, 저 선생님이 러시아에서 또 이런 걸 했었구나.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하고. 그렇기 때문에 강사님하고의 이런 아이스 브레이킹이 딱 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왠지 우리가 되게 친해진 느낌이 나요. 그러면서 수업할 때 딴짓하면 왠지 저 강사님한테 미안한 느낌도 나고 막 이런 게 처음에 생기기 때문에 되게 수업에 집중하려고 노력을 하죠. 처음에 이제 좀 친해졌으니까. 근데 이런 게 없으면은 내가 좀 딴짓해도 별로 신경 안 써. 왜냐면 어차피 우리 남이니까. 어, 그래서 초반에 이런 걸 해주는 게 엄청 친해지면서 수업을 이끌어가기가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인 거죠. 되게 재밌죠?